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콜마 퍼스널케어 연구소장 이한숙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콜마 퍼스널케어 연구팀장 한희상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20%인 약 1,000만 명의 인구가 탈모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루트바이탈 헤어케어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제품으로 샴푸, 두피 헤어팩, 두피 앰플 총 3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건강한 두피 환경 개선을 위한 루트바이탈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어 남녀노소 모두가 고민하는 탈모와 두피 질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내용물과 기술력을 동시에 잡아낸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얼굴 노화를 걱정하셔서 피부에는 많은 투자를 하시는데요. 우리 신체 중에 가장 메인 꼭대기에 있는 피부, 바로 두피죠. 두피도 얼굴과 마찬가지로 노화되면서 점점 탄력이 떨어지며 모발도 푸석해지고 점차 가늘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피도 얼굴 피부와 마찬가지로 꼼꼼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제품 교육 자료를 보면 두피도 숨쉬는 기관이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토양의 질이 좋아야 나무가 잘 자라는 것처럼 두피 환경이 건강해야 모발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루트바이탈 제품은 건강한 두피 환경 개선에 초점을 두고 개발한 제품입니다. 건강한 두피에서 발견된 미생물 유래 발효 조성물인 스마트 바이옴 성분을 적용하여 두피 환경부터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저희가 화장품 연구를 할 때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피부 장벽을 투과하는 것인데요. 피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외부로부터의 보호, 즉 장벽으로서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좋은 성분들을 잘 투과시키는 것은 화장품에서 중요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좋은 성분들을 고민 있는 두피 부위까지 정확하게 전달하는 기술이 루트바이탈 테크놀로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린 좋은 성분들, 즉 탈모 완화에 유효한 성분들의 집합체를 루트바이탈 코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루트바이탈 코드는 탈모를 단계적으로 케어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총 3단계로 구성되며 1단계는 두피에 영향을 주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두피를 정돈하는 단계입니다. 2단계는 약한 모발을 튼튼하게 유지 케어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단계는 비오틴 성분이 모발을 단단하게 강화 케어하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단계별 탈모 케어가 가능하도록 핵심 성분들을 애터미 루트바이탈의 고유 소재로 담아냈습니다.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루트바이탈 코드를 리포좀화, 즉 두피 깊은 곳까지 온전히 이 소재들이 전달될 수 있도록 주머니로 잘 감싸고 추가적으로 침투가 잘 되도록 펩타이드 성분들을 붙여 두피까지 잘 닿을 수 있게 타겟팅한 기술이 루트바이탈 테크놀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루트바이탈 라인이 개발됨에 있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15년 가까이 스킨케어 연구를 하면서 피부와 효능 전달 연구를 했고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라는 글로벌 안티에이징 화장품을 개발했습니다. 스킨케어 연구에서 퍼스널 케어 제형으로 업무를 확장하며 피부의 확장인 두피와 그 두피에서 자라나는 모발 케어에서도 확실한 효능 효과를 줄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이런 앱솔루트와 같은 초격차 프리미엄 제품 개발을 위해 몇 년간 총력을 다하였습니다. 성공적인 스킨케어 플랫폼 기술력과 두피의 효과적인 효능 효과 소재, 퍼스널 케어 전문가들의 제형 개발, 확실한 효능 효과를 입증하는 임상 결과, 상품의 가치를 배가시키는 종합 마케팅 기획으로 또 하나의 역대급 신제품 탄생을 자부합니다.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두피와 모발을 피부처럼 관리하는 skinification 트렌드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킨케어의 타겟팅 기술을 헤어케어에 적용하기 위해 여러 교수님께 자문을 구하고 논문 자료를 찾아보며 방향을 설정하였습니다. 헤어 관련 기술은 피부보다 연구된 내용이 많지 않아 참고할 자료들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술 방향 설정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기술을 설계하고 루트바이탈 코드 개발 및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만 약 1년의 시간이 소요되었으며 실제 효능이 있는지 검증하는 데 또 약 6개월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리고 효능 성분 개발과 별개로 제품별 담당 연구원들이 샴푸, 두피 헤어팩, 앰플 제형을 각각 개발하고 함께 품평해가며 제형 및 사용감 완성도를 높이느라 약 2년의 개발 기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만큼 모두가 만족하실 거라 기대합니다.
루트바이탈 샴푸의 경우 1회 사용으로도 두피 노폐물 세정 및 두피 각질 개선 효과가 우수하여 근본적인 건강한 두피 환경 조성, 두피 환경 개선을 통한 탈모 증상 완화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우수한 각질 개선 효과로 세정력이 너무 강한 게 아닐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다양한 두피 고민을 가진 소비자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일드한 사용감을 잡는 데 집중했습니다. 또한 풍성하고 탄력이 좋은 거품으로 깔끔하게 세정이 가능하며 약산성 제품이라 피부 pH를 유지할 수 있도록 개발하여 남녀노소 모든 분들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루트바이탈 두피 헤어팩은 두피와 모발에 수분 가득하게 활력을 주는 제품입니다.
두피에 집중한 제품이기 때문에 실리콘 성분은 배제하였지만 모발 코팅 성분이 적용되어 모발 내부에는 수분과 영양을, 표면에는 영양 보습막으로 감싸 긴 모발이신 분들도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얼마나 부드러울까 임상실험을 진행했을 때 모발 엉킴이 사용 직후 44%나 개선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내용물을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쫀득하게 밀착되는 제형인데요. 씻어낼 때 은은한 쿨링감과 수분감으로 두피의 열감을 식혀주고 무겁지 않은 컨디셔닝감으로 볼륨도 살아납니다. 이 또한 탈모의 고민, 그리고 건조하고 민감한 각질 고민, 두피에 열이 있으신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루트바이탈 두피 앰플의 경우 건조하고 약해진 두피에 집중적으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는 앰플입니다. 루트바이탈 코드가 30%나 함유되어 있어 탈모 완화 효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데노신이 7500ppm, 카페인이 10,000ppm, 그리고 특허받은 배롱나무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어 두피의 보습, 치밀도, 탄력 모두 유효한 효과가 나타나는 두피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4가지 쿨링 성분을 히알루론산 안에 넣어서 지속적인 쿨링감과 수분감을 자극 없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탈모 고민이 있으신 분들과 지루성, 그리고 뾰루지, 건선 등 문제성 두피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들로 탁월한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샴푸는 미온수로 두피와 모발을 충분히 적신 후에 적당량을 골고루 도포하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피 헤어팩은 샴푸 후 모발의 물기를 짜내고 적당량을 두피부터 모발까지 골고루 도포하여 마사지한 뒤 깨끗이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두피 앰플은 씻어내지 않고 두피에 흡수시키는 leave-on 타입인데요. 여러 번 덧발라도 떡지지 않기 때문에 드라이 전후 상관없이 수시로 사용해주시면 좋은 제품입니다. 또한 펜슬 타입으로 원하는 부위에 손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애터미에서 추구하는 우수한 품질력을 갖추기 위해 어떻게 보면 한국콜마 연구원들 그리고 애터미 상품개발 BM분들에게는 정말 하루하루 전쟁과 같은 시간들이었는데요. 이것을 맞추기 위해 연구하고 연구하는 정말 수없이 힘든 과정들을 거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부적인 면까지 고려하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니 그 효과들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온전히 느끼실 수 있다고 약속드립니다.
애터미 루트바이탈 헤어케어 3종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